여러분 반갑습니다. 박도사 애국TV입니다. 오늘은 청와대에 근무하는 조국 민정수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서울대학교 교수 출신인데요. 굉장히 교수 시절부터 실질적으로 학자보다는 정치적으로 더 많이 나서기를 좋아하고 실질적으로 정치활동을 많이 했는 그런 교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 들어서 바로 민정수석실로 보직을 받아가지고 실제 저만큼 큰 간직을 받으면은 교수 자리는 사표를 쓰고 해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사표를 쓰지 않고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사람이 특별한 경험이 없다 보니까 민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대통령을 보필을 하는 자리인데 인사라든지 이런 것을 검증을 잘해야 되는데 거의가 인사검증을 잘못해가지고 부동산 투기라든지 여러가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추천을 해가지고 많은 물의를 일으키고 했는데도 워낙 문재인 대통령하고 친분이 두껍기 때문에 지금까지 자리를 보존하고 있고 문재인 대통령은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앞으로 법무부 장관에 기용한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얼마나 좋은 사주와 운을 가지고 세상을 살길래 저렇게 잘 살 수가 있나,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분은 프로필에 1965년 4월 6일 이렇게 양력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람은 굉장히 재물도 많습니다. 실제 신고된 재산가액이 한 54억 됩니다. 집도 방배동 서초구에 큰 아파트도 있고 부산에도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것은 처분했는지 제가 알 수가 없고 상가도 있고 여러 가지 재산이 54억 정도 되니까 실질적으로는 더 많겠죠. 신고된 재산이 그렇다고 보니까. 그래서 이분의 그 사주와 운을 제가 보는데 어쨌거나 여러 가지를 다 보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중요한 거는 앞으로 과연 올해부터 이 사람이 어떤 운으로 흘러가는지 그것을 집중적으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운을 보기 전에 우리가 어려서부터 뭡니까? 삼재 때는 조심을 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실제 삼재라는 것은 이제 세 가지 재앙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을 통해서 재앙이 발생되는데요. 그게 이제 천살과 지살과 인살이라 그러는데, 근데 실제 삼재라는 것은 썩 큰 의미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 그러면요, 삼재라는 자체가 띠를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주팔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팔자는 8글자지 않습니까? 그 중에 띠는 연지에 있는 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재에 들어왔다고 해가지고 실제 그렇게 아군을 만나는 경우에는 10% 미만으로 보시면 됩니다. 왜냐 그러면 실제 삼재라는 것은 쇠띠가 3년씩 이렇게 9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거든요. 친한 띠끼리 서로 합의되는 게 같이 삼재로 흘러갑니다. 호랑이나 말이나 개는 요렇게 인오술로 해가지고 삼합이 되면 요게 같은 세트로 3년씩 삼재가 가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사유축으로 해가지고 뱀띠하고 닭띠하고 소띠가 함께 이제 올해 내년 후년까지 이제 삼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삼재 때 굉장히 실질적으로는 다 이렇게 삼재가 걸렸다고 해가지고 나빠지는 건 아니고 그 중에 10% 미만 정도가 굉장히 자기 운이 안 좋을 때는 삼재도 작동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그러면요, 이 삼재라는 것은 거의가 9년 주기로 오니까 실질적으로 사람이 살다가 한 9년 열심히 살고 한 3년은 자기가 자기 삶을 되돌아보고 겸손하게 살라는 그러한 뜻에서 이제 조심해라는 의미거든요. 세 가지의 어떤 큰 재앙이 들어온다는 의미보다도 조심해서 잘 나갈 때 조심해라 그러한 의미인데, 그래서 조국 씨의 그 사주를 한번 뽑아보면은 을사년 뱀띠입니다. 그리고 경진월에 경인일에 이렇게 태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가 올해 이제 삼재가 시작되는 그러한 첫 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제 사주팔자보다도 더 중요하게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는 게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은 크게 10년 단위로 크게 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10년 단위로 변하고 그 10년 안에서 또 1년 주기로 변하고 작게는 월 주기로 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10년의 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국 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 대운 10년 운이 1단위로 변하는데요. 51세 때 갑술대운으로 10년 대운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 갑술대운은 조국 씨한테 어떤 대운이냐 그러면은요. 자, 지금 이 갑 같은 게 이제 우리가 상반기에 좀 작용을 한다고 보고, 이제 이분이 51세에 대운이 바뀌어 가지고 이제 술대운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이 술대운은 이 사람한테 어떤 역할을 하냐 그러면 월지에 있는 진과 진술충이 일어납니다. 진술충이라는 것은 이 사람의 뭡니까? 큰 땅과 땅이 부딪히는 지진과 같은 큰 뭡니까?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파고가 심하게 올 것이다. 왜 그렇게 보냐 그러면요. 이 갑술의 갑이라는 것은 큰 나무를 의미합니다. 이 큰 나무가 땅에서 튼튼하게 뿌리를 박아야 되는데 이 땅이 천지를 진동하는 그러한 어떤 충이 발생되기 때문에 조국 씨는 앞으로 향후 5년 동안에 자기 일생일대에 겪지 못했던 그런 여러 가지 파란만장한 일을 겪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가 이제 살아오면서 삼재도 걸리고 운이 급격하게 변화되는 이런 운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사람이 겸손하고 타인을 배려하는 이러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조국 수석 같은 경우에는 자기의 권한을 넘어서는 일을 너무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대통령인지 수석인지 분간이 사실은 안 가거든요. 사실 비서라는 그 직업은요, 정말 그 오너를 위해 가지고 보이지 않게 그림자처럼 이 오너가 실수할 수 않도록 이런 뒷받침을 해줘야 되는데, 실제 자기의 오너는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그렇게 뭡니까? 페이스북에 글도 올리고 이렇게 자기 가시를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자기가 대학 교수였을 때는 사인이지만은 지금은 공인 아닙니까? 그런데도 그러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고, 그리고 올해부터는 이분이 굉장히 진술충에 갑목이 떴기 때문에 본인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인생에 있어서 큰 어떤 흐름이 바뀌는 그런 기운을 타고났는데, 정말 이분이 자중을 하고 정말 자기 내면과 공직에 봉사하는 정신을 가져야 되는데, 정말 이 요즘 어떻습니까?
일본과 한국의 여러 가지 이제 경제 문제로, 그것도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습니까? 이 외교라는 것은 서로가 상대가 있기 때문에 100% 우리한테 만족할 수가 없거든요. 일본 입장에서는 66년, 65년도에 한일협정을 하면서 자기들이 과거의 어떤 식민지 시대에 빚진 것을 다 갚은 걸로 하고 서로 계약도 끝냈고, 그리고 또 위안부 문제도 박근혜 정부 때 다 합의를 했는데 그것을 갖다가 다 뒤엎으려 그러고 전부 다 무효라 그러고 그러면 상대방에서는 안 좋아하거든요. 약속은 잘했든 못했든 지켜야 되는 거고, 약속이라는 것은 서로 상대가 있기 때문에 100% 만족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우리가 65년도에 그 일본으로부터 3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받아가지고 그게 미천이 돼가 우리나라가 발전하는데 사실 엄청난 역할을 했거든요. 위안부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74년 전에 일의 어떤 그런 것들을 계속 끄잡아내 가지고 반일 감정을 일으키고 이러면은 누군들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에서도 뭡니까? 너희도 한번 엿먹어보라는 식으로 좀 가하게 경제 보복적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엉망으로 일을 만들어 놓고 문재인 씨는 전라도 가서는 이순신 12칙 배 이야기를 하고, 자기들이 정치를 잘못해가지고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놨으면 자기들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걸 국민이나 기업이나 이런 데 다 떠넘길라 그러고, 일본이 나쁜 놈이니까 뭐 이거 전부 다 반일 감정을 이렇게 싸우자는 쪽으로 나가고, 이것은 정말로 우리 국익에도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우리 경제를 완전히 망가뜨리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조국 씨는 또 거기에다 가지고 무슨 드라마를 봤는데 죽창가가 생각난다 그러고, 이 죽창이라는 거는 뭡니까? 옛날에 동학혁명 때 이제 일본군과 싸울 때 어떤 시절이 그 시절하고 지금하고는 엄청 다르거든요. 지금은요, 서로 동반자 관계로 해서 서로 잘 가야 우리나라가 살똥말똥 하는 겁니다. 그런데 100년이 지나고 이런 일들을 다 끄잡아내 가지고 반일 감정을 일으키고, 그리고 상대방을 완전히 기분 나쁘고 무시하게 만들어 가지고 이 사람들도 과하게 적대시 돼 가지고 서로 싸우면은 누가 손해입니까? 막말로 이야기해 가지고요, 힘센 놈하고 싸우면은 서로 상처를 입지만은 약한 놈이 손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이것저것을 생각을 해가지고 국민의 안위와 뭡니까? 국민의 어떤 그런 배고픔이라든지 경제라든지 이런 쪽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어떤 권력과 야욕을 이렇게 내놓지 않기 위해 가지고 그것을 반일 감정을 일으켜 가지고 정치의 어떤 이용한다는 것은 국민한테 마이너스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언론이라는 것은 사실은 권력이 잘못하는 것을 찝어주고 비판을 해야 권력이 조심을 하는데 이 민주노총 언론들은 더러 부추기고 그래가 우리가 한테 도움이 된 게 뭐가 있습니까? 경제는 OECD 22개국 중에서 문재인 정부 들어가 꽁지를 하고 있고 대통령 비서라는 사람은 그림자처럼 보필을 해야 되는데 자기 정치를 하고 있고 만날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 구설수에 오르고 인사검증은 잘 못해가지고 완전히 부동산 투기하고 이런 사람들만 전부 다. 야, 정말 이 사람들은 조국 씨는 뭐 재산이 54억이나 되니까 나라 망해도 뭐 다른 데 가서도 잘 살 수 있다고 이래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이 사람들은 양심도 없다. 어떻게 자기 생각밖에 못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거나 조국 수석은 올해부터 기운적으로 보면은 진술충이 와가지고 천간에 갑목이 떠가 있기 때문에 자기 인생에서 굉장히 엄청난 파란만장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 큰 변화가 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분은 자중을 하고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뭡니까? 한 개인이 아니고 이 사람 역할 자체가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이 큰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정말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좀 더 겸손하고 국민을 위하는 봉사하는 자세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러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